오늘은 사월 구일 금요일입니다. 어, 둘째 주를 마감하는 날이죠. 어, 우리 애청자님들, 어, 다들 어떠신가요? 음, 어, 어제 영상을 안 올렸죠? 어, 어제 사월 팔일 날에는 어, 팔백육십만 원을 어, 매도했고요. 어, 이백칠십만 원을 매수해서 한 육백만 원 정도의 주식 비중을 줄였다. 어, 오늘 사월 구일 금요일이죠. 어, 오늘 사월 구일 금요일 날에는 어, 천백오십만 원 정도를 어, 집어 던졌고요. 어, 한 이백육십만 원 정도를 어, 사들여서 어, 한 구백만 원 정도의 주식 비중을 줄였습니다. 어, 실현손익은 오십일만 팔천 원, 어, 고깃값을 벌었고요. 어, 실현수익률은 사 점 칠이 퍼센트였다. 음. 댓글들을 보다 보니까요, 어, 어, 돈 먹는 개미님이 자꾸 주식들을 다 집어 던져서 불안하기는 하다는 댓글이 있습니다. 어, 이게 얼핏 봐서는, 어, 이게 매수 금액이 삼십이억 오천팔백만 원이고요. 이제 매도 금액이 삼십이억이라서, 어, 이제, 어, 돈 먹는 개미가 들고 있는 주식은 오천팔백만 원뿐이, 어, 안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요. 어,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이 오천팔백 플러스 어, 배당이 한 오천만 원 들어온 게 있습니다. 어, 그거 배당금 한 오천만 원 들어온 거 플러스 그러면 벌써 일억이죠. 거기에다가 요 지금 수익 실현한 금액이 한 일억 팔천삼백오십사만 원이죠. 어, 요 돈까지도 포함해야 되는 거다. 어, 그러면 한 이억 팔천삼백인데, 어, 지금 계좌에는 이제 잡주들 다 집어 던지고 어떤 것들만 남았을까요? 이제 주신, 주신 남았어요. 주신. 어, 돈 먹는 계좌에, 어, 계좌에는, 어, 이제 주신들만 남았다. 이제 주신들만 남고 배당주, 일부의 배당주만 남았다. 어, 그러면, 어, 벌써 주신이라 그러면 어떤 거죠? 백 퍼센트 이상의, 어, 수익을 올리고 있는 것이 주신 아닙니까? 어, 그럼 아직도 엄청나게 남았다. 오, 육억 남았다. 오, 육억. 너무 지금, 어, 주식 비중이 좀 많다 보니까 지금 계속 집어 던지는 거예요. 어, 어, 계속 집어 던지는 겁니다. 어, 돈 먹는 개미가, 어, 어, 지금 한 오천팔백만 원 정도의 주식 비중을 들고 있는 것이 아니고요. 한 오, 육억 정도의 주식 비중을 들고 있다. 어, 주신들과 함께, 어, 배당신들과 함께, 어, 계좌가 아주, 아주 막강하죠. 거기다가, 거기다가 요 매수 금액에서 이제 한 오천만 원만 더 한다 그러면 돈 먹는 개미의 원금은 빠져나가는 채, 어, 이제, 어, 주식 비중 들고 있는 오, 육억은 전부 다 딴 돈이다.
전부 다 딴 돈이다. 배당받은 돈이다. 딴 돈과 배당받은 돈 오륙, 오륙억이다. 마음이 편안하겠죠. 그 계좌 안에는 주신과 배당신들이 어, 지키고 있다. 마음이 편안하겠죠. <laughs> 미수나 신용이 아니고 이제 원금은 다 빠져나가는 거죠. 이제 여기에 매도 금액이 이제 한 오천팔백만 원만 더 찍히면 어 이제 한 천만 원씩 집어 던지니까요. 이제 다음 주 정도 되면은 어 이제 어 돈 먹는 개미의 원금은 다 빠져나간 채 어 계좌에는 주신들과 배당신들과 어 무덤에서 도굴한 도굴한 주, 무덤에서 도굴한 주, 어 그렇게 남아 있다. 수젠텍 같은 거 들고 있겠죠? 지금 수젠텍 같은 거 들고 있겠죠. 무덤에서 도굴해 와서 지금 수젠텍 같은 거 들고 있겠죠. 만 삼천 원에 도굴해 와서 이거 이만 육천 원 가나? 이만 육천 원 가나? 그러면서 지금 들고 있겠죠. 무덤에서 도굴해 와서. 어, 그리고 주신들이 있겠죠. 주신들, 계좌를 지키는 주신들, 그리고 배당신들이 그 옆을 또 차지하고 있겠죠. 배당신들이. 그러면서 매일 같은 수익 실현이 일어나고 있죠. 원금은 다 빠져나간 채, 원금은 다 빠져나간 채 딴 돈과 배당금으로만 이루어진 계좌 안에는 주식신과 배당신들과 어, 무덤에서 도굴한 어, 수젠텍 같은 것이 있다. <laughs> 무덤에서 만 삼천 원에 무덤에서 도굴한 <laughs> 수젠텍 같은 것이 있다. 어, 이만 육천 원 좀 갔으면 좋겠네요. 우리 수젠텍 주주님들. 음. 마음이 편안합니다. 날씨도 좋고요. 음. 오늘의 종목이죠. 어, 오늘의 종목이죠. 어, 오늘 남양유업이, 어, 남양유업이, 어, 좀 시세를 분출했습니다. 어, 오늘 남양유업이 삼십삼만 사천 원까지 갔다. 어, 삼십삼만 사천 원까지 갔다. 어, 삼십삼만 사천 원까지. 어, 돈 먹는 개미는, 어, 말씀드렸었죠. 어, 한, 어, 남양유업이, 어, 이런 주식은 한번 갈 때, 어, 이십팔만 원짜리가 아침에 눈을 뜨니 삼십삼만 원이 가 있는, 어, 그런 거다. 그런 거다. 어, 이런 쓰레기 같은 잡주도요. 어, 이런 쓰레기 같은 잡주도요. 어, 싸게만 샀다면, 어, 싸게만 샀다면 세상 천지 이런 쓰레기 같은 잡주가 없죠. 어, 만 원 하는 엘에프가 배당을 한 주에 오백 원 줍니다. 어, 주가가 만 원 하는 엘에프가, 어, 한 주에 배당을 오백 원 줘요. 근데 이 남양유업은 삼십만 원을, 어, 엘에프에 거의 뭐 한 삼십 배를 하면서, 어, 어, 배당은 천 원 준다. 천 원. 삼십만 원짜리 주가인데 배당을 천 원 준다. 이런 쓰레기 개잡주죠. <clears throat> 이런 쓰레기 개잡주도 그래서 쌓아놓은 돈이 무지막지하다.
사놓은 부동산이 무지막지하다. 무지막지하다. 기업 이미지만 안 좋을 뿐. <laughs> 기업 이미지만 안 좋을 뿐 금고에는 돈이 차고 넘친다. 사놓은 땅이 사고 넘친다. 배당 천 원씩 준다. 만 원 하는 엘에프가 한 주당 배당을 오백 원 주는데, 하다못해 이만 원 하는 현대산업개발이 한 주당 오백 원씩 주는데, 이놈의 것은 삼십만 원짜리가 배당을 천 원 준다. 배당을 천 원 준다. 어, 어, 이런 쓰레기 개잡주도요, 어, 한 이십오만 원에만 사놨다면, 싸게만 사놨다면, 어, 행복을 줍니다. 행복을 줍니다. 우리 남양유업, 어, 금고에 돈이 차고 넘치는 우리 남양유업, 어, 전국적으로, 어, 사놓은 땅이 무지 많은 우리 남양유업, 어, 오십만 원으로, 어? 오십만 원으로 가서, 어, 그동안, 어, 울부짖은, 어? 울부짖은, 어, 울부짖은 우리의 주주님들 칠십만 원이었네. <laughs> 이천십팔 년도에 칠십만 원이었어. 어? 이천십칠 년도에는 백만 원이었네. <laughs> 이천십칠 년도에 백만 원이었어. 어? 이천십삼 년도에는 백십칠만 오천 원, 백이십만 원이었네. 이천십칠 년, 이천십삼 년도는 백이십만 원. 어? 이천십칠 년도는 백만 원. 어? 이천십팔 년도는 칠십만 원. 했던 우리, 어, 남양유업은, 어, 이십오만 원까지 <laughs> 떨어졌죠. 우리의 눈물 많은 우리 남양유업의, 어, 주주님들, 음, 오십만 원까지는, 어, 금방 갈 거라, 어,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어, 쌓아놓은 현금과 사놓은 땅들이 있죠. 어, 기업 이미지만 안 좋을 뿐. <laughs> 기업 이미지만 안 좋을 뿐, 배당을 천 원씩 주는 이 남양유업은, 음, 금고에, 어, 현금이 무지막지 쌓여 있고요. 전국적으로 사놓은 땅들이 무지 많다. 음. 어, 우리 돈 먹는 개미방에는, 어, 케이티엔지로 가슴을 지금, 어, 쓰라리는, 어, 우리, 어, 많은 애청자님들이 있으시죠. 어, 케이티엔지 아주 산 넘고 물 건너, 산 넘고 물 건너, <laughs> 산 넘고 물 건너, 아주, 아주 휘황찬란합니다. 차트가. 어? 아주 이거 무슨 뭐 김홍도가 그려놓은 아주 산 같아요. 어? 차트가 무슨 이 산 같습니다. 대한민국의, 어, 기세찬, 어, 그런 산 같습니다. 산 같아. 어, 어, 최저점 칠만 오천사백 원. 응?
이 횡보를 많이 하고요. 어, 주식이 잘 가지 않을 때는 비중을 좀 다 주워 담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보니까 어, 주식을 얼마 어, 들고 있지 못하고 어, 수익이 조금 나면 팔아버리는 어, 송탄트이스님도 지금 이 케이티엔지에 어, 천만 원의 어, 시드인데 한 사백이 들어가 있는 거야. 지금 한 반, 절반이 들어가 있는 거야. <laughs> 케이티엔지. 아마 이 케이티엔지가 한 팔만 원을 하다가 아마 구만 원을 갔으면 어, 우리 송탄트이스님은 아마 케이티엔지가 한 주도 없을 수도 있다. <laughs> 이미 팔만 원에서 한 십몇 프로 올라갖고 구만 원을 갔다 그러면 어, 우리 어, 송탄트이스님은 어, 칠만 몇천 원에 샀던 케이티엔지가 구만 원이 갔으면 지금 케이티엔지의 주식을 한 주도 안 갖고 있을 수도 있다. 어, 근데 어, 가지를 않죠. 칠만 구천 원, 팔만 원, 팔만 이천 원, 다시 칠만 구천 원, 칠만 팔천 원, 팔만 원, 팔만 천 원. <laughs> 이거 팔 수도 없고 이거 뭐 어떻게 할 수도 없고 이러고 있죠. 그러니까 비중이 계속 늘어나는 거야. 내, 내 시드가 천만 원인데 케이티엔지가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 어, 아마 많으신 분들이, 어, 많으신 분들이 그럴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비중이, 어, 늘어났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어, 이런 거는 배당 오십 년 받는다는 생각하십시오. 십만 원이 가도, 어, 돈이 급하면 몰라도, 어, 어, 돈 버는 개미가 생각했을 때는 음, 이렇게 지금, 어, 오랜 시간, 어, 이 팔만 원대를 못 벗어난 채로, 어, 이, 이, 이런 식으로 돼 있다 그러면, 어, 돈 먹는 개미는 한 두 배는 봐야, 어, 고통이, 고통이 심했죠. 아, 이거 저번 달에 한 칠만 구천 원에 사서 요번 달에 한 구만 원 돼갖고 한 십오 퍼센트 먹고 팔아버리면 참 좋은데, 이거 씨발 일 년 동안 이 지랄이야, 일 년 동안. 그랬으면 십만 원을 가더라도, 십만 원을 가더라도 꽉 쥐고 있어라. 꽉 쥐고 있어라. 한 십오만 원은 가야 그래도 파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때는 주신이 되어 있겠죠. 어, 우리 송탄트이스님은 지금, 어, 천만 원의, 어, 시드 중에서 한 사백만 원의 비중이 지금 케이티엔지 최고의 배당주에, 어, 어, 들어갔고요. 어, 이 케이티엔지가 한 십오만 원이 되는 그날, 어, 우리, 어, 송탄트이스님의 계좌에는 주신이 탄생하는 겁니다. 어, 케이티엔지가 한 십오만 원이 되면 주신이 탄생해요. 매년 오 퍼센트의 이자를 주죠. 우리 지금 송탄트이스님 어디 오 퍼센트 이자, 어, 주는 데 있나요? 이 퍼센트라도 이자 주는 데 있나요?
케이티앤지는 한 오 퍼센트의 어, 배당을 주죠. 어, 케이티앤지를 한번 잘 한 십오만 원 선까지는 들고 있어 보시라. 이것도 구만 원 된다고 다 팔아버리고 십만 원 된다고 다 팔아버리고 십일만 원 된다고 다 팔아버리지 말고 어, 배당을 한 오십 년 받는다는 어, 마인드로 어, 한번 십오만 원까지 가져가셔서 어, 한번 계좌에 주신을 한번 만들어 보시라. 음, 케이티앤지도 어, 분위기가 그래도 괜찮죠. 어, 케이티앤지도 한번 만약 오를 때는 어, 그냥 어, 몇백 원 오르지 않을 겁니다. 어, 자고 일어나 보니까 십만 원 되어 있는 어, 뭐 그런 어, 시-, 어, 그럴 거예요. 어, 자고 일어나 보니까 남양유업이 삼십삼만 원 되어 있는, 어저께까지만 봐도 뭐 한 이십구만 원 얼마였는데 어, 자도 자고 일어나 보니까 남양유업이 삼십삼만 원, 삼십사만 원 가 있는, 어? 삼십사만 원 가 있는 우리 외국 형님들은 진리죠. 우리 외국 형님들 오늘도 한 뭐 사고 있던데 우리 외국 형님들은 진리다. 우리 외국 형님들은 어, 천재시다. 우리 외국 형님들은 타짜시다. 어, 우리 외국 형님들이 어, 계속 매입을 해주시는 한 남양유업의 미래는 밝을 것이고요. 어, 남양유업으로 고통받은 어, 그동안의 수많은 세월에 어, 백이십만 원짜리 주식이 어, 삼십이만 원이 됐다. <laughs> 남양유업으로 고통받은 어, 우리 수많은 주주분들은 남양유업은 금고에 어, 돈이 차고 넘치고요. 남양유업은 전국적으로 사들인 땅들이 어, 차고 넘친다. 어, 기다려보자. 기다려보자. 남양유업이 오십만 원을 가는 그날까지 우리는 한번 기다려봅시다. 바라는 것은, 남양유업에게 바라는 것은 회장이 뻘짓거리 조짓거리 해도 되니까 제발 제발 배당만 한 삼만 원 해주면 얼마나 좋을까. 배당을 주당 한 만 원만 해주면 얼마나 좋을까. 천 원이 아니고 배당을 한 만 원만 해주면 얼마나 좋을까. 에스케이텔레콤 이십만 원인데 배당 만 원 해주는데 이놈의 삼십만 원 같은 이 쓰레기 잡주는 어떻게 배당을 천 원 해줄 생각을 할까. 그것이 아쉬운 하루였습니다. 어, 지금 시간은 두 시 오십칠 분이고요. 이제 장이 끝나갑니다. 어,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어, 주말에는 비 온다는 소리도 있습니다. 어, 행복하소서. 어, 이 날씨를 즐기시고요. 어, 일광욕도 하시고, 어, 놀러 나가세요. 인생의 힐러 돈 먹는 개미였습니다.